방금.
저 말긴가 봐요.
다행이다.
누구야?
뭐야?
한 번은 참았지만 이렇게 많은 카톡.
뭐야?
죄송합니다.
저 캐리 좀 해주세요. 저 11연패인데 부탁드립니다.
와. 와.
11연패요?
예예예. 어머, 대박. 나 미친 supporting 보여줘야겠다.
헐.
뭐하지?
미친 supporting이라니. 아, 맞다. 요즘 세나가 그렇게 좋다던디.
세나 뭔데?
그렇구나.
그건 원딜 아님?
그럼 세나 정글해줘?
세나 서포트 그 흐물지랑 월석이랑 흐물지 가는 세나.
서폿으로? 흐물질 왜 이렇게 웃기? 뭔가 말이 웃김.
<laughs>
아, 뭐하지?
음.
세나?
근데
뭘?
나도 뭐야.
아, 근데 뭔가
예.
원래 혜진님이 미드 엄청 잘하시잖아요.
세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미드에서 11연패 했대요. 어.
아, 저 11연패 막았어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 잠깐만.
세나 하라고! 문어 말고!
잠깐만, 없어. 미안해. <laughs> 아니, 안 보여, 안 보여.
아!
<laughs>
빵태 하려 그랬는데 빵태가 밴이야. 이럴 수가.
누가 밴해함?
너요, 너요.
하이.
했는데 배리어 벨코즈.
이거를 해자로 뭐 배나네 뭘.
어! 서포 배리어야.
이겨주세요.
검색.
저 연패 끊고 싶어요. 아, 이기겠지. 설마.
근데 이 정도로 연패하면은 그 문제가.
아니야. 아, 진짜.
오케이.
아, 진짜 하나하나 뜯어봐야 되는데.
딱 골드 실버네. 이거 봅시다.
어, 뭐야, 아무무 핑크색 귀여워.
저도 핑크예요.
아, 진짜요? 잠시만요.
근데 귀엽다고 말 안 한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저도 핑크예요.
어, 뭐야.
않을까요? 바로.
귀엽지 않나요, 벨코즈? 귀여워.
저도 귀엽다고 해주세요.
세발 낙지.
귀여워.
<laughs> 말 안 하는 거 봐.
<laughs>
<laughs> 네.
저도.
와, 이거 팔 이쁘다.
안녕.
이거 스카너는 전갈자리 나오던데. 어, 뭐야?
뭐야?
<laughs>
왜 저기 있는 거야?
드드드드드드.
안돼! 어, 이게 나
어.
아니, 이게, 아니.
아니, 이걸 간다고? 예.
어, 뭐야?
야, 죽이시오!
큰일 났다.
맞아. 우리 팀 뭐해?
아니, 원딜이 던졌어. 원딜이 던졌어.
아니, 아, 야, 근데 바루스 치적을 드냐?
흐흐.
바루스는 치속이지.
유성도 있지.
유성은 겁쟁이들만 드는 거야.
어허.
겁쟁아. 어, 유성을 드네, 그걸로.
아, 치속 들었어야 되는데, 오케이. 어, 아, 어?
오!
아, 이제 될 것 같은데?
할만한데?
어, 아, 이렇게 안 되나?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아, 탈진이었으면 잡았다.
아깝다. 아,
어. 역시 top 가면 사람이 조용해지네.
설마 지나? Top? 오.
Bottom이 top 보는 중.
지금 top 보는 중? Top 클로즈업 하는 중?
Top 보는 중.
Top 클로즈업 하는
Top 보는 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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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쫄풀. 어, 어.
아, 아이씨.
이탈북루스 나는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간다.
최대한 안 했. 아.
아?
와!
아.
좀 그렇네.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와, 망했다.
아, 탑 던지지 마세요. 우리 효싱이 12연패 된다고요.
아!
<laughs>
왜 그래요? 탑 던지지 말아요. 돈 걸고 싶으면은
그거 알고 싶으면 호.
<laughs> 어.
아, 뭉친다.
아, 어,
와, 뭐야. 오. 배리어를 그렇게 쓰니까 11연패를
아.
믿음이야?
하지.
믿음이야?
뭔 소리야? 배리어 안 들었는데.
다 맞고 배리어를 맞네. 다 템템버린도 그렇게는 안 하겠다.
아, 진짜 어떻게 그런.
지금 아니면 11연패에서 심신미약 상태인가?
효싱아 어떻게 그런이라니.
아니야, 별말 안 했는데.
<laughs>
<laughs>
어, 뭐야. 도움, 도움, 도움.
어, 바로 들통나? 어, 오히려 좋아? 오, 맛있다.
오.
어?
네, 이거.
안 돼, 안 돼.
할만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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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한데? 할만한데?
네네.
감블러의 할 만한 데를 믿다니.
오, 잠깐만, 뒤에 뭔가가
죽일 수 있다. 나이스!
야, 에코, 에코.
좋았다, 좋았다.
희망은 아래에 있었구나.
그럼, 그럼.
형님, 조금만 힘내요.
이 정도면 힘 10번 냈다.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화이팅.
<laughs> 형님 조금만 힘내요.
사장님,
<laughs>
<laughs> 뭐야, 방금.
저 말긴가 봐요.
<laughs> 다행이다.
누구야?
뭐야?
한 번은 참았지만 이렇게 많은 카톡
뭐야?
죄송합니다.
하.
세 번까진 봐드릴게요.
덜덜덜 이걸 뭐라 하네. 덜덜덜덜덜덜덜.
야, 카톡 올 수도, 너 카톡도 안 해, 너?
난 안 하는데?
덜덜덜덜덜덜덜.
보여주나? 어? 불꽃 파이팅 될 것 같은데?
Bottom에 비에고 가는 것 같은데? 비에고 가는 것 같아요.
아우, 까비. 에, 온 듯?
뭐임? 어, 잠깐만. 야, 야, 살려줘.
와, 이게 피해지네?
챔피언이네.
와, 까비.
우리 바로.
예,
아하.
아니야, 내가 못했어.
와우, 12연패. 와우.
뭐라?
아, 어떡하지?
나 세라핀 할 거야, 세라핀.
어?
아, 나 날고 싶은데.
아.
해, 하고 싶은 거 해.
날면은 말짱한테 붙잡힐 것 같은데.
어차피 내가 서포트니까.
세라핀 뺏긴다.
아, 뭐야! 방풀이다, 방풀!
피곤하다.
이거 방풀 아니야?
나르도 뺏기나? <laughs>
뭐야, 진짠가? 내 요즘 저거 핫픽들이라서.
이번엔 인베 당하지 않을 테다.
맞아.
근데 아까도 안 당할 수 있는 거 아니었어요?
맞네. 맞아요.
근데
여기는 말이에요.
반말, 반말, 반말.
그냥 이 사람을 빨리 top으로 보내셈.
냄.
<laughs>
근데 솔직히 그 정도로 정성껏 오면은 당해줘야지. 예의지.
그럼 우리도 다음 판에 정성껏 가보자.
오케이.
우리도 가도 되는데 사실.
그니까 저 내려갈까요?
아니야, 아니야. 지금 늦은 거 아니야?
네.
늦배 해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근데 늦었다고 생각할 때.
가자. 아이.
어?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와.
진짜 방풀인가?
와, 진짠가? 안 되겠다. 미드 달려.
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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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갱킹 해버려.
<laughs> 덜덜 미드를 달린다 덜덜. <laughs> 우리 정글 던진다 12연패 범인.
어?
퀸 원래 저 뭐냐 돌아다니는 애 아님?
맞긴 해. 지금 눈치 주시는 건가요?
맞아, bottom 가야 되는데.
로밍 안 다닌다고?
<laughs> 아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눈치 주는
<laughs> 오케이, 갈게요. 어? 그분?
전령 치고 있네.
야, 감히 전령을 써? 데이지 도와줘. 오.
오케이.
뒤에 나를 메가 나름.
잠깐만. 어라?
어? 데미지가
너, 왜?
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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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닥.
폴폴폴 달려오네.
그 녀석이 오기 전에
<laughs> 아, 나 안 먹을라 그랬어.
저 mana가 아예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에비. 와, 얘, 와, 그거 평타가 피해지는데?
어?
퀸으로?
에? 아이고.
이거.
하나? 와, 뭐야?
어!
개쎄네.
평타가 안 피해지네.
안 돼.
들어가 막는다 이거.
쟤네 평타를 약하긴 해.
데이지 살려줘.
와, 이걸 이악 물고 넥서스를 친다고?
아!
데이지!
아!
아!
와 진짜 아깝다.
아쉬워.
13연패?
아, 좀 쓰네요. 이쯤 되면 정말 내가?
아니 얼마
와 혜중의 미드.
아, 와 그러는지.
카타리나 0 13 0 되겠지?
아하하.
달달달달달달.
이런 숨겨진 표시. 와, Q딜이 260이나 돼?
나?
사기 챔프.
이렇게 많이 때려줬는데 bottom 놀러 오겠지.
문도, 니 얼굴.
덜덜덜덜덜 저런 저런
덜덜덜.
이런 대사가 있어.
덜덜덜.
진짜 이런 대사야.
진짜임, 진짜임.
근데 카타가 안 오는걸? 아시아인가?
하나 도망가.
에이, 노잼.
아시아계
이러면 13승 1무인가? 13패 1무인가? 13패 1무.
질량 봐라. 문도님 빵디는 좀 심하셨네.
야.
예.
빡딜을 어떻게 해?
<laughs>